아, 뭐야? 또 overlord? 아까랑 저 경우가 좀 다른 경우는 이제 아닌가? 뭐 비슷하네. 이번에도 아까랑 비슷하게 게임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단지 약간 차이가 있다면요, 아까 275 같은 경우에는 full up이었는데 M103 같은 경우에는 약간 중간이에요. <laughs> 중간포예요, 이거 포가.
전차 전진.
그 차이가 있어요 지금. 만약 여기 2포 200이 가면 난 여기 갈 필요 없어요. 200, 아, 200, 275 간다? 아, 저거면 충분하겠다. 나 여기 또 봐야 되겠다. <laughs> 여기 또 볼 운명이에요, 이러면. 다른 점이 있다면 아까처럼 구형반 라인에 지금 구축전차가 없다라는 점이 있거든요. 아니, 그러니까 구축전차가 없으니까 만약 여기로 들어올 경우 대응이 안 돼요. 띵털님이 여기 가는 게 나을 수도 있는데 일단은 뭐 알아서 해주시겠죠. 내가 갈 수는 없어요, 적어도 여기. 모드요? 저는 모드를 안 가는 이유가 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지금은 뭐 예전 같은 경우에는 그냥 저는 기본이 편하거든요. 기본이 편해가지고 하는 게 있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좀 여러 가지 이유가 생겨가지고. 아, 그냥 이렇게 가네? 이거 깡인데? 지금 E5가 앞으로 가죠. 이거 너무 이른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E5 좀 조심해야 돼요, 이거.
저것 좀 아플 겁니다.
지금 여기로 들어올 경우 큰일이에요. 여기 봐줘야 될 것 같아. 지금 이걸로 만족하는 게 나을 수도 있어. 이게 누구 있나? 없다.
궤도 피격.
여기 역시 있네. 아, 역시 있네. 역시 있네. 있으면, 있는 거 알았으면 됐어요. 있는 거 알았으면. 여기로 들어오면 지금 큰일이니까. 어이? 포치? 아, 괜찮아요. 코네이 뒤에 있어요. 코네이 뒤에 있어요. 내가 지금 봐야 되는 데는 여기에요. 275 쪽. 275 쪽에.
교전 허가 바랍니다. 시원하게 뚫었습니다. 조준 취소.
그렇네. 아, 중전차가 약간 이 역할을 하는 게 쉽진 않은데, 그래도 140이 바로 여기 지금 안 들어가가지고 그거 하나만으로도 다행이에요, 지금. 그거 하나로 다행으로 잡아야 돼. 만약 아군이 여기 이기게 되면 140 그냥 죽는 거고, 넘어가게 되면, 이젠 넘어가도 괜찮겠다. 이젠 라인 메탈이 왔어요. 이제는 괜찮을 거예요. 여기 안 봐도 되겠어요. 그 사이에 여기 아군들이 이겨줘야 되는데, 만약 지면 그냥 지는 거고요. 넘어갔어요. 이미 넘어갔어요. 275 뒤 잡으려고 하거든요, 이거? 빼는 건가? 그대로? 그대로 빼면야 뭐. 뒤에 이수 어딨지? 이수가 여기 있으면 나 맞을 텐데. 일단 한번 해보자.
제대로 맞췄습니다.
아, 알았어. 저기 졌구나. 아, 아니구나. 띵털님 살아있는데 띵털님 죽기 일보 직전이구나. 도와주러 가야 되겠네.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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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도와주러 갈게.
관통 성공. 제 뒤졌습니다.
아이씨, 안 뚫리네? 어씨. 다행이다. 잡아줬다. 아, 아군이 잡아줬다. 아씨. 어씨, 띵털님 죽을 뻔했네. 띵털님 죽으면 나도 죽거든요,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그 사이에 여기도 저기 이제 맡겨야 돼요. 위험했어요. 지금 방금 그거 잡았어야지 진짜 안전해, 됐었거든. 이포도 이러면 살아남지 못해요. 지금 275 200 살아남은 거니까. 성작 장전하고. 야, 잠깐만. 아이씨, 성작을 씨, 판투한테 썼어.
적 전차 제압. 계속 공격하겠어.
너무 아깝다.
이상.
뭐 어쩔 수 없지. 본인은 아니지만. 140한테 지금 약간 빗발은 용서되지 않는 상황이기 때문에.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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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내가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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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아, 그만 좀 찍어. 이빨. 아니야, 지금 140부터야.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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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지금 140부터야. 발사자주 포기해야 돼요. 이퍼가 그냥 스스로 힘으로 잡았네요. 그러면 이러면 275죠? 이러면 안 봐도 되겠다. 이겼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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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이러면 이겼어요.
제대로 맞췄습니다.
아, 이겼네, 이겼네. 아, 이겼다, 이겼다. 점령하면 이겨요. 이거 내가 이렇게 내려가는 편이 낫겠지?
궤도가 박살났습니다.
아이씨. 아, 다행이다. 아, 다행이다. <laughs> 다행이다. <laughs> 다행이다. <laughs> 다행이다. 에이, 죽는 줄 알았네, 씨. 아, 고생했어요.